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모두들 절 까맣게 잊은 줄 알았지 뭡니까? 여기선 허깨비들만 절 찾아오거든요. 여기엔 테라진이 있습니다. 말이 나와서 말인데요. 요즘 어떤 녀석들이 제 테라진 채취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로봇을 보호해 주시겠습니까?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시키면 해야죠. 예, 대장님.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출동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에이, 깜짝이야. 가자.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기다렸습니다. 맡겨만 주시죠. 그럼요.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테란
첫 번째 간헐천이 곧 열릴 겁니다. <laughs> 간헐천이 열리는 대로 로봇을 보내겠습니다.
네. 건설로봇
하, 정말 대단한 치료 장치군요. 알겠습니다. 반드시.
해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부속 건물 가동을 시작합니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사령관님, 준비하십시오. 첫 번째 로봇을 보낼 테니 꼭 지켜주십시오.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 저기요, 잠깐만요. 아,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건 뭐죠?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오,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다시 말씀. 상황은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여기는 노바. 제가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
상황은 명령대로. 알겠습니다.
성공적으로 테라진을 제치했습니다. 이제 로봇이 무사히 집까지만 오면 됩니다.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상황은
안 좋은 일인가요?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상
간헐천이 곧 더 활성화될 겁니다. 어떻게 하냐고 묻지 마세요. 전 그냥 <laughs> 할 수 있으니까요.
반드시 해내죠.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그래?
준비 끝났습니다.
방어 드론 활성화.
뭐라고요? 뭘?
방
무슨 일이죠?
명령대로 프로답게.
통신 개시.
여기는 노바.
업그레이드 완료.
상황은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출동이다.
안 좋은 일인가요? 네. 그렇게.
방금 뭐라고?
다 보인다, 이 쓰레기 놈들아! 사령관님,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핵탄두 장전 완료.
이동 중. 프로답게. 네.
방어 드론 가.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즐길 준비가 되어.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상황은? 가고 있습니다.
적에게 따끔한 맛을 보여주자겠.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
다시
아, 은폐 유닛이 아주 유니크. 승진을 개시하라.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 제발요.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긴 정말 싫다고요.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방어를 시작해볼까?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놀랄 것 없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냥 일시적인 거야.
지진 활동이 감지됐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죠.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laughs> 간헐천!
여기는 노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놈들이 아름다운 벨시르 원시 생물로부터 테라진을 직접 뽑아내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
가능하면 어, 좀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방금 뭐라고 하셨죠? 공 개시 중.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업그레이드 완료.
무슨 일이죠? 예. 음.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작전 개시. 이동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 자, 모두 한 손으로 어서!
듣고 있습니다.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이동 중. 프로답게. 상황은? 명령대로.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꽃만큼도 없는 녀석들.
반드시 해내죠. 잘 들립니다. 상황은?
동맹이 공격받...
벨시르 원시 생물은 테라진을 다 잃으면 죽을 겁니다. 그러니 너무 늦지 않게 구해 주십시오. 양심이 있으시다면 말이죠.
방어를 시작해볼까?
알겠습니다. 공격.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여.
방금 뭐라고 하셨죠? 적 발견. 반드시 해내죠. 여기는 노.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노바. 반드시 해내죠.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저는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벨시르 원시생물이 이 세상에 있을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사령관님. 서둘러 구하지 않으면 기회를 영영 놓칠 겁니다.
확인했습니다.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립스라고 합니다. 자, 이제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를 방어 드론 활성화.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습니다.
놈들이 원시 생물을 말려 죽였습니다. 배신을 피하시면 엄청 화를 내실 겁니다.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
잘 들립니다.
업그레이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라고 하셨죠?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 드론 에너지가 충분치 않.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제 테라진 보관 탱크는 벌써 반이나 찬 걸까요? 아님 아직 반밖에 안 찬 걸까요? 야하! 탱크가 가득 찼다면 할 필요도 없는 고민이겠죠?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에너지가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아시나요? 예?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 예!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
업그레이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을 따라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여기는 노 듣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방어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명령 내가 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그럽니다. 이동 중. 방금 뭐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동맹
아, 아, 아 그러니까 남은 것들 중에서 말이죠.
작전 개시.
아, 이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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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
끝난 일이다. 부르셨나요? 방금 뭐라고 하셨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의 즐길 준비가 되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노... 듣고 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방어드론 가동.
뭐라고 하셨죠? 이동 중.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상황. 끝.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전, 아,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
공격을 시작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듣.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명령대로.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여기는 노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볼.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그럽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목적지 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어를 시작해볼까?
프로답게.
부르셨나요?
상황은 알겠.
뭘 도와드릴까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휴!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이제 테라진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 승리가 머지않았다고요. <laughs> 맙소사, 녀석들 아주 작정을 하고 생체 테라진을 추출하고 있군요.
준비 끝났습니다.
우리가 막아야 하지 않을까요?
여기는 노바.
이 간헐천들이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녀석들이죠. <gasps> 이 넓기 넓은 우주에 외롭게 남은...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십시오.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갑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상황은 잘 들립니다. 목표에 접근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꼭 해야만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말씀드린 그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출할 생각이 있으시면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겁니다. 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저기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분명해요. 제발, 제발, 제발 막아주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
상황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해.
위를 봐. 팔번 도착했다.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명령대로
방어 드론을 가동한.
아, 벨시르 원시 생물의 죽음을 막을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사령관님. 혹시 생각이 있으시면 서두르시라고요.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황은?
우와, 정말 저 불쌍한 것을 죽게 놔두셨군요. 그러실 줄 알고 있었습니다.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공격당하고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방어드론 활성화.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상황은 잘 들립니다. 여기는 노바. 확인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실수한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요? 아, 사령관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럼 다시 전장으로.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대기 중.
업그레이드 완료.
프로답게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끝난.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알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고통을 받아들이고 승리를 쟁취하는 것. 그게 내가 해야 할 일이다.